결국 꿈이라는 거야? 근데 이렇게 학교를 나갔는데 바깥이 완전 아포칼립스. 멸망 직전에 절망밖에 안 남은 세상. 그런 거면 아주 다 씹고 다 씹고 가자. 목적은 정문을 통해 학교를 나가는 거니까 다 막혀 있으니까 학교 나가면 되겠죠. 이 층은 결국 만들지 않았던 거네 그러면. 아니면은 이 층을 배 아파요? 물이라도 한 잔 마시고 오시는 게 괜찮을 거예요. 정문이 여긴가? 아니잖아 여기. 어디야? 정문이? 또 배고픔 따면은 이상할 거야. 학교 정문이 어디죠? 갑자기 진짜 탈출맵 됐는데? 이, 위층인가? 아래층인가? 아닌데? 위층인가 보다. 학교 정문을 통해 탈출하라고 했, 차, 탈출하라고 했는데 문이 없어. 문은 없다. 그게 엔딩인가? 아, 여기가, 여기가 정문인 것 같네? 맞나? 어? 아닌가? 여기는 옥상인데? 우와! 와, 경치! 와, 경치! 와! 여긴 아니야. <laughs> 정문은 아래에 있는 것 같은데요? 뛰어내리, 뛰어, 뛰어내리래. 아니, 왜? 여기까지 와서 자살로 끝을 맺고 싶진 않아요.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어디요? 철문? 어디? 아, 여기, 여기? 이거요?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네, 열리지 않았으니까 이건 아니에요. 저건 정문이면, 저게 진짜 정문이면 열렸을 텐데 아닌 것 같아요. 계속 내려가겠습니다. 일단 정문이니까 일 층에 있겠지?
그렇지 않을까? 학교 정문 찾는 게 더 힘들어. 앞에 부분보다. 네, 으스스해서 무서운데 앞에 부분이 더 괜찮은 부분이었어요. 막 스켈레톤도 나오고 <laughs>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아, 배고프잖아. 이런. 배고파서 뛸 수가 없어. 이런. 정문이 어딨지? 아니, 정작 정문을 못 찾아가지고 나가지 못하고 있는데? 내가 어디로 왔을까? 아, 너무 느리다. 일단 이쪽으로 가보죠. 다 하나씩 보면 되니까. 얘도 화장실인데? 어? 아, 여기 아니네. 아, 잠시만요. 깻모로 빨리 가겠습니다. 정문 앞, 정문을 찾고 바로 깻모 풀고 가도록 하죠. 깻모는 지금 이 달리는데 이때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밑에 더 있네. 어어. 깻모 쓰자마자 바로 풀었네. <laughs> 뭐야? 슬기로운 교육. 학교 교훈이다. 다 밝아졌어 여기. 경비실 다 갔던 데네. 이제 나가도록 하죠. 탈출이다. 난 자유다! 후! 가도록 하시다. 아, 여기 학교였구나. 와, 그냥 학교인데? 예, 자유다. 어, 전형적인 우리 중고등학교인데요? <laughs> 우리 고등학교, 내가 다닌 고등학교랑 엄청 똑같이 생겼다. 어, 내가 다닌 학교랑도 똑같이 생겼어. 대한민국 고등학교들은 다 똑같이 생겼나봐. 그런가봐요. 아, 운동장도 똑같아.
탈출맵이 그게 있어요. 탈출맵을 가장한 점프맵들이 있잖아요. 점프맵들이. 근데 이 탈출맵은 아, 거의 다 됐어. 조금만 기다려. 어? 뭐야? 어? 잠깐만, 어지러워. 나 어지러워. 왜, 왜 이래? 깨어났군. 오늘은 자네가 이곳에 온 지 만 이천 년째 되는 날이야. 그래서 자네 영혼을 좀 쉬게 해주려고. 평소와 달리 시시껄렁하고 유치한 학교 괴담을 준비해봤네. 모든 것들이 선명해지고 다시 기억이 납니다. 뭐야? 이런 이런 표정이 영 좋지 않구만. 얘가 녹턴이야? 내일부터는 다시 온몸이 찢어지는 고통을 동반한 꿈이 기다리고 있으니 영원히 고통받아라. 아, 뭐야, 진짜 녹턴이잖아. 아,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존시나. 끝. 헤즈먼의 일상적인 악몽. 아이, 혹시나가 역시나가 존시나 이런 거였어? 정신의 마법사 헤즈먼. 난 마법사인데 녹턴한테 털려가지고 노예가 된 거야. 재물이지, 재물. 스토리 부연 설명부터 봅시다. 전작인 매지가드 왕국에서, 아, 제작자분의 전작과 이어지는 스토리인 것 같아요. 전작인 매지가드 왕국에서 악마와 손을 잡고 반역을 일으켰던 정신의 마법사 헤즈먼은 주인공의 활약으로 결국 실, 계획에 실패하고 죽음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악몽의 군주 녹턴과의 계약에 따라 그의 영혼은 쉬지 못하고 만년이 넘는 긴 세월 동안 이곳에 갇히게 됩니다. 헤즈먼이 악몽을 꾸는 동안 느끼는 공포와 불안을 먹으며 녹턴은 힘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그런 거구나. 만드니 제작자 운학님이고요. 오 일 걸렸대요. 그렇군요. 계약서. 이게 계약서구나. 녹턴과 저의 계약서겠죠? 헤즈먼의 계약서. 정신의 마법사 헤즈먼은 악몽의 군주 녹턴과 계약을 맺는다. 계약 조건. 녹턴은 헤즈먼의 매지가드 왕국 침략을 돕는다. 헤즈먼이 죽은 후 그의 영혼은 녹턴에게 귀속된다. 아니, 전형적인 흑마술 그거네. 영혼 바치는 계약이네. 악몽의 일기. 여태까지 꾼 모든 악몽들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리고 난 다시 꿈을 꾸는 거죠. 잠들고 잠들고 이제 계속 악몽을 꾸고, 녹턴은 그 악몽에서 나오는 저의 공포와 불안을 먹고, 저는 그냥 영원히 노예인 거예요. 난 자유다 했는데 결국 노예였어.
아, 난 노예였던 거야. 그냥 철창신세야. 밥이야. 간식이야. 셔틀이었어. 이게 엔딩이군요. 노예 엔딩. 노예 만 이천 년. 결과가 그거야. 결론이. 노예 만 이천 년. 개봉합니다. 아니구나. 끝이네요. 자, 마인크래프트 공포 스토리 탈출맵 악몽 Nightmare. 짧지만 괜찮은 게임이었습니다. 원래 다른 탈출맵 하려고 했는데 그게 몇 번 막혀가지고 못해가지고 이거를 하려고 했, 하게 되었는데 만족스럽네요. 다만 롤 드립이어서 좀 그렇지만 다른 거 더해요. 아, 아예 근데 다른 거를 한다고 쳐도 마인크래프트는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방송을 한번 끄고 만약에 다른 걸 하게 되면 하든지 그러겠죠. 뭐 어쨌든 한번 방송을 여기서 끊어야 되긴 할 거예요. 네, 이래션이었고요. 영상 봐주신 분들께서는 유튜브 구독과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방송국 들어오셔서 즐겨찾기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